오는데 자, 시간이 좀 많이 걸렸거든요. 그랬더니 자고 일어나자마자 밥 먹는 중. 비몽사몽. 이게 몽튀기래요. 육사신. 몽튀기가 사투리인가 봐요. 고
어, 없어?
약간 술안주 같은 맛. 겉절이. 이것도 아까 거기서 산 육회 비빔밥. 진짜 맛있음. 라면을 안 먹을라 했거든요. 근데 놀러 와서는 <laughs> 라면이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. 먹고 운동할 거예요. 제가 뜨거운 차 마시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집에서 가져온 녹차를 마십니다. 이제 밑에 수영장 내려가서 불멍 때리면서 먹으려고요.